자, 명제가 뭘까요? 물음을 묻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명제가 뭘까요? 물어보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 집합이라고 하는 건 명확하고 분명한 기준으로 모아놓은 어떤 것들을 우리는 집합이라고 했었죠. 얘는 딱 이런 얘기야. 누가 봐도 명확하게 혹은 객관적으로 뭐와 뭐가 참, 그 다음에 거짓이 구분되는 뭐 또는 뭐 문장 또는 식을 우리는 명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구리시는 이쁘다. 이거는 명제가 아니라고. 다시, 자, 구리시는 10만 명 이상의 인구가 거주한다. 이런 거는 명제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어렵진 않죠? 자, 두 번째 뭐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이냐면, 자, 그래서 명제라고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이러한 문장들을 우리는 명제라고 얘기하며, 그러한 문장들이라고 하는 거를 매번 문장이라고 쓰기 힘드니까 어떤 P 혹은 어떤 소문자 알파벳으로 그 문장들 혹은 그 식들을 대신해서 적어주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자, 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게 x 플러스 2래요. 이것도 명제지. 그래서 뭐 r 이런 식으로 소문자 알파벳으로 대신해서 해당하는 문장들을 대신해서 써줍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생각을 해볼 만한 거는요. 그 다음에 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만한 거는 이런 얘기. 조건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조건은 뭐냐면 얘는 명확하게 참거짓을 얘기하는 거잖아. 얘는 다 다른 거야. 뭐냐면 문자의 값에 따라 참 거짓이 구분되는 거야. 시 구분되는 문장 또는 식이에요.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이런 것들, 뭐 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건 0이라면 마이너스 1일 땐 참이지만 나머지 숫자일 때는 다 거짓이죠. 이런 조건들은 우리는 일반적으로 p라고 해서 여기 조그맣게 해서 땡땡 이렇게 씁니다. 뭐 x를 떼고 쓰기도 하지만 그냥 px 저런 모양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됐지요? 자, 그럼 두 번째 이야기. 자, 그럼 q에 x 이렇게 쓰시면서 땡땡 이렇게 쓴다고. 조건들은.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어지는 거고, 자, 그러면 자, 명제든 조건이든 부정을 할 수 있어요. 문장을 배우잖아. 문장을 배우고 났으니까 부정이라고 하는 것도 배우셔야겠지요. 부정이요. 자, 명제의 부정을 어떻게 쓰냐? 자, 명제 P의 부정은 어떻게 해요? 라고 얘기한다면, P의 부정은 어떻게 해요? 얘기한다면 P라고 하는 거에다가 앞에 물결, 물결은 우린 not이라고 얘기하시면 돼. not P입니다. 이렇게 읽으시면 돼. 자, 다시 하나만 더. 조건이라고 하는 건 해당하는 조건이 참으로 만족시킬 수 있는 x값들이 있겠지. 다시 그것들을 뭐 하는 거야? 진리집합이라고 얘기해요. 다시 어떤 게 등장했어? 진리집합이라고 하는 게 등장을 했어요. 진리집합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자, 조건을 참으로 만족시키는 원소들의 모임이야. 다시 무엇을? 무엇을? 조건을 무엇으로 만드는? 참으로 만드는, 으로 만드는 문자들의 모임이요. 문자 값들의 모임이요. 모임이요. 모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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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이요. 이게 진리집합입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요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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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러한 조건이 있다 생각을 하면 그때 진리집합은 어떻게 됩니다? P는 마이너스 1이요. 이렇게 적는 거야. 하나 더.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게 0이란다면 이때 진리집합 어떻게 쓰는 거라고? Q는 3이랑 마이너스 1이요. 이렇게 쓰겠다는 거예요. 되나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가 정리되는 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명제의 부정을 하든 조건의 부정을 하든 어차피 부정은 앞에 not 붙이는 거 다 똑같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다음 슬라이드 보자.
자, 명제인 거 모두 찾고 참인 거 거짓인 거 구분해 이 얘기네요. 자, 1번 2는 4의 배수이다. 자, 우선은 누가 봐도 참인지 거짓인지 구분할 수 있나요? 누가 봐도 참인지 거짓인지 구분할 수 있지요. 그러니까 명제는 맞아. 근데 2는 4의 배수야? 아니야. 1번은 우선은 명제긴 하지만 거짓이 되는 거고요. 자, 2번은 명제 아니야. 3번은 명제, 4번은 명제 아니고 조건 됐죠? 파이는 3보다 크다. 명제, 참, 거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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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렇게 되면 되겠죠. 다음 거 합니다. 부정만 하고 그것의 참거짓 판별하시오. 자, 부정 말하면 어떻게 되면 돼? 첫 번째 부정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 2분의 1은 유리수이다. 유리수가 아니다. 처음에 이렇게 할 수 있고, 유리수가 아니면 다 무슨 수냐? 무리수이다. 거짓이죠? 거짓. 자, 두 번째. 이걸 부정을 한다면 크다니까 크다의 부정은 뭐지? 루트 2. 이 루트 2는 3보다 작거나 같다. 루트 9, 루트 8. 참. 부정은 그냥 거꾸로 얘기하는 거야. 6은 3은 6의 약수가 아니다를 설명하는 거지? 3은 6의 약수가 맞지요? 그래서 얘는 거짓이 되는 거고. 자, 다음에 얘는 아니다를 설명하는 거니까 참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체크하시고 다음 거 할게요. 자, 다시 또 전체 집합 U에서 마1, 0, 1에서 조건 px가 만족할 때 조건 px의 참거짓 여부를 구분하시오 라고 나와 있지. X가 0 들어가면 참, 1 들어가면 참, 마1 들어가면 거짓이지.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X가 마1이면 거짓, 근데 x가 0이면 참, x가 1이어도 참. 그래서 이 녀석의 진리집합 P는 어떻게 된다고요? P는 0이랑 1이 들어간다고요. 되셨나요? 다음 거 갈게요. 자, 다음 거. 자, 그 다음 거 갑니다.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자, 전체 집합 1, 2, 3, 4에서 두 조건 저거를 만족시키게 만드는 진리집합을 차례대로 구하시오 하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진리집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해당하는 조건에 만족할 수 있는 진리집합 다 찾으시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자, 한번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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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해당하는 거는 x의 마이너스 2와 x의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게 0이니까 x라고 하는 게 1이거나 2라고 하는 걸 쓸 수 있고, 자, 그 다음 뒤에 거는 뭐야? X에 얘가 마이너스 루트 2와 루트 2 사이지? 들어갈 수 있는 거 뭐만 들어가니? 1이 들어가니까 P의 진리집합의 원소에는 뭐뭐가 들어가? 1이랑 2가 들어가고 Q의 진리집합 원소는 뭐가 들어가? 1이 들어가죠. 여기까지 작성해 보시면 되겠죠. 자, 또 해당하는 거 전체집합이 1, 2, 3, 그 다음에 10에서 조건 px가 p는 조건 p가 다음에 답하시오 하고 나와 있는 조건 p, not p의 부정을 구해라. 그러니까 뭐야? 3의 배수가 아니다. not p의 진리집합을 구하시오 하고 나와 있지? 3의 배수 아니고 찾으면 되지? 어떻게? 1, 2, 4, 5, 7, 8, 10 진리집합 끝. 자, 또 다음 거. 정수 전체 집합이래. 아, 정수 전체 집합에서 해당하는 것만 찾으시면 되겠네. 만족하는 거. 자, 정수 전체 집합이니까 여기 뭐 나와? 마일이랑 1이요. 그럼 P요. 얘는 P는 뭐야? 얘는 마일이랑 1이요. 얘는 뭐야? 1. 마일. 마일이네요. 이때 P는 뭐 있습니다? 마일밖에 없습니다. 이때는 뭐 있을까? 없어요. 모든 정수예요. 그러니까 P는 Z가 될 거예요. 풀어봐. 아마 그렇게 돼. 얘는 어떻게 돼? 0과 마일이니까 이때 P는 뭐가 돼? 0과 마일이요. 이렇게 되겠네요. 됐지요? 오케이. 자, 다음 거 갑니다. 자, 전체 집합 U가 다음과 같을 때 조건 PX는 X는 12의 약수이대. 12의 약수이다. 진리집합 구하시오 하고 나와 있죠? 12의 약수니까 1, 2, 3, 4까지가 답이고 자연수니까 1, 2, 3, 4, 6, 12까지가 되겠네요. 됐죠? 자, 다음 실수 전체 집합에서 부정을 말하시오. 자, 부정은 잘 봐봐. 여기가 또는 이로 이어져 있죠. 또는으로 이어져 있죠. 또는으로 이어져 있죠. 자, 또는으로 이어져 있는데 잘 봐. 또는은 어떤 느낌을 좀 얘기를 하시는 거냐면 A 또는 B, A 또는 B라고 하는 건 합집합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또는이라고 하는 거는 부정을 하세요. 그러면 A가 0이 아니이고 X는 1이 아니다. 또는의 부정은 이고 아니다로 바뀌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 X는 1이 아니거나 Y가 2가 아니거나 Z가 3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얘의 부정은 어떻게 될까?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또는 X는 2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이기 때문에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표현이시겠지요. 자, 또 다음 거 가볼게요.
자, 그러면 또는과 그리고라고 하는 건, 또는이라고 하는 건 합집합을 처리할게요. 그 다음에 이고라고 하는 건 교집합으로 처리할게요. not이라고 하는 건 여집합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P의 여집합, 얘는 뭐야? P의 여집합 이거나 Q요. 얘는 뭐야? P이고 Q가 아니에요. 요 얘기를 하시는 거지요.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게 1, 2, 4, 8 들어가고 2, 3, 5, 7 들어가지? P 아닌 거니까 아닌 것만 골라줘. 그러면 3, 5, 7. 그 다음에 3, 5, 7, 3, 5, 6, 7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P가 아니고 3, 5, 6, 7이랑 Q인 거니까 합집합 하시면 되지? 어떻게 돼요? 2, 3, 5, 6, 7 이렇게 될 거고, P이고 Q 아닌 거니까 Q 아닌 거부터 찾을까? Q 아닌 거 뭐뭐 있니? Q 아닌 거는 1, 4, 6, 8. 그럼 P와 교집합은 뭐 있어요? 1, 4, 8 이런 게 있겠네요. 될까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다음 거 따라오세요.